인생의 비밀공간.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삶의 깊은 통찰과 지혜를 탐구하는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노자의 깊이 있는 사상을 탐색하며 현대적인 삶 속에서 그 의미를 되새겨 볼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으로 진짜 강한 사람의 다섯 가지 특징을 알아볼 것이며, 우리는 진정한 자아 발견의 여정, 자연과의 조화, 그리고 삶의 복잡성 속에서 단순함을 찾는 지혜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어 여러분의 마음의 평안을 얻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삶의 깊은 의미와 진정한 강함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이 여정은 외부 세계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으로의 깊은 여행입니다. 진정한 여정은 바로 그 내면으로의 탐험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행동의 부재가 때로는 가장 큰 행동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행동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의 흐름을 따르는 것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자연의 흐름을 따르는 자, 바로 그가 진정으로 강한 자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그것이 강제가 아닌 수용에서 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진정한 지혜는 복잡함 속에서 단순함을 아는 것에서 발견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 도의 일부입니다. 진정한 힘은 부드러움에서 나옵니다. 이것은 가장 큰 성취, 자신과의 조화를 이루는 것과 직결됩니다. 유연함은 또한 중요한 덕목입니다. 자연과 같이 유연한 사람이 세상을 잘 다스립니다. 소유하는 것이 많을수록 잃을 것도 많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실천은 말 없이 이루어지며 그 효과는 무소음으로 나타납니다. 자신을 알고 자신을 다스리는 자, 그가 진정한 지혜를 가진 자입니다. 때때로 가장 강력한 행동은 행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연의 순리에 맡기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습니다. 가장 강한 영향력은 조용한 존재감에서 나옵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자신의 존재를 감추며 모두를 인도합니다. 복잡함 속에서도 단순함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내면에서 찾아집니다. 자연과 같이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삶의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마음이 자유로울 때 세상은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이러한 깊은 통찰과 지혜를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시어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진정한 강함은 마음의 안정과 평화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의 평화는 강제가 아닌 수용에서 온다. 이 명언은 강한 인격의 핵심 요소 중 하나인 마음의 평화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데 중요한 열쇠를 제공합니다. 강한 인격을 형성하는 데 있어 마음의 평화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는 다음의 몇 가지 중요한 측면을 포함합니다. 감정을 강제로 억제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인정하고 이해하는 것에서 마음의 평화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감정은 우리 자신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며 이를 통해 자기 인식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감정을 이해하는 것은 그것들을 적절히 조절하는 데 첫걸음입니다. 감정이 우리를 지배하지 않도록 하며 대신에 우리가 감정을 관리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서 벗어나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호흡 운동과 같은 마음 챙김 연습은 이를 위한 훌륭한 방법입니다. 자신의 한계와 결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도 마음의 평화를 위해 필요합니다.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과 상황에서 벗어나 평화롭고 긍정적인 환경을 만드는 것도 마음의 평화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강한 인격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음의 평화는 바다와 같아서 표면의 파도가 아무리 거세더라도 그 깊은 곳은 항상 고요하다. 감정을 수용하는 것은 강물에 떠다니는 나무잎처럼 흐름에 저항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떠다니는 것이다. 현재에 집중하는 것은 꽃을 바라보는 것과 같아. 그 아름다움을 완전히 체험하기 위해서는 모든 주의를 그 순간에 집중해야 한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낙엽이 가을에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과 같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필요한 변화가 일어난다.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은 새벽에 피는 꽃처럼 어둠 속에서도 그 아름다움과 평온함을 유지한다. 두 번째로 진짜 강한 사람은 어려움과 도전 앞에서 물러서지 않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라. 모든 것은 도의 일부이다. 이 명언은 끈기와 인내가 우리 강점으로 변화하는 방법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핵심적인 요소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변화는 삶의 필수적인 부분이며 끈기와 인내를 기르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그것을 기회로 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어려움과 도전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기회입니다. 끈기와 인내를 통해 도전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강한 사람들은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끈기와 인내를 발휘합니다. 장애물에 부딪혔을 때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갑니다. 끈기와 인내는 강한 자기 조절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감정, 행동, 그리고 생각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능력을 포함합니다. 도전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경험하는 성취감과 만족감은 끈기와 인내를 더욱 가치 있게 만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더 많은 자신감을 주고 앞으로의 도전에 대비하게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끈기와 인내가 단순히 어려움을 견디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강점을 발전시키고 삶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이루는 데 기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끈기와 인내는 산을 오르는 등반가와 같아 정상에 도달하기 위해선 한 걸음 한 걸음을 꾸준히 내딛어야 한다. 도전 앞에서 물러서지 않는 것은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와 같아 강한 바람에도 뿌리를 깊게 내리며 견딘다. 변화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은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선장과 같아 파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목적지를 향해 나아간다. 목표를 향한 끈기는 사막을 건너는 여행자와 같아 오아시스를 찾기 위해 끝없는 모래 언덕을 지나간다. 인내는 겨울을 견디는 꽃의 씨앗과 같아 봄이 오기를 기다리며 차가운 땅 속에서도 생명력을 유지한다. 세 번째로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아는 것이 진정한 강함의 기초입니다. 자신을 알고 자신을 다스리는 자, 진정한 지혜를 가진 자이다. 이 말은 자기 인식이 개인의 성장과 발전에 어떻게 기여하는지를 깊이 있게 설명합니다. 자기 인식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논리적으로 탐구할 수 있습니다. 자기 인식의 중요성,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아는 것은 자기 발전의 기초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에게 맞는 목표를 설정하고 효과적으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기 인식은 개인의 강점을 인식하고 이를 최대한 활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전략을 세울 수 있게 해줍니다. 자신을 알게 되면 감정과 행동을 더 잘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한 대인 관계와 효과적인 의사소통에 필수적입니다. 자기 인식은 복잡한 상황에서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데 필수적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인식은 지속적인 자기 개선을 위한 기반을 마련합니다. 자신에 대해 더 잘 알게 될수록 더 효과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통해 우리는 자기 인식이 개인의 성장과 발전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이해할 수 있으며, 이는 진정한 강함과 지혜로 이어집니다. 자기 인식은 거울과 같아 그 안에서 우리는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본다. 자신을 아는 것은 나침반과 같아 삶의 여정에서 올바른 방향을 가리킨다. 강점을 알고 활용하는 것은 햇볕을 받아 피는 꽃과 같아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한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는 것은 가을의 낙엽과 같아 떨어져 나가야 새로운 성장이 시작된다. 지속적인 자기 개선은 강물이 바위를 깎아내는 것과 같아 꾸준한 노력으로 큰 변화를 이룬다. 네 번째로 진짜 강한 사람은 현명한 선택을 합니다. 가장 큰 지혜는 복잡함 속에서 단순함을 아는 것이다. 이 명언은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는 과정과 그 중요성을 깊이 있게 탐구합니다. 지혜로운 결정이 삶에 미치는 영향을 다음과 같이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핵심을 파악하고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능력이 지혜로운 결정의 기초입니다. 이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복잡한 문제를 단순화하고 명료하게 만드는 것은 효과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고 해결책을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결정은 단기적인 이득보다는 장기적인 결과를 고려합니다. 이는 지속 가능하고 효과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상황이 변할 때 유연하게 대응하고 적응하는 능력도 지혜로운 결정에 필수적입니다. 이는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합니다. 지혜로운 결정은 내면의 직관과 현실적인 사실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는 실용적이면서도 자신의 가치와 일치하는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통해 우리는 지혜로운 결정이 어떻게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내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결정은 별빛이 어두운 밤길을 밝히는 것과 같아 어둠 속에서도 방향을 안내한다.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은 정글을 가로지르는 길을 찾는 탐험가와 같아 복잡한 환경 속에서도 목적지를 향해 나아간다. 단순함을 아는 지혜는 바다의 등대와 같아 풍랑 속에서도 안전한 항로를 제시한다. 장기적 관점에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씨앗을 심는 농부와 같아 즉각적인 수확보다는 미래의 풍요를 기대한다. 직관과 현실 사이의 균형은 물 위를 걷는 줄타기와 같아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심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 다섯 번째로 진정한 강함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데서 나옵니다. 자연과 같이 유연한 사람이 세상을 잘 다스린다. 이 명언은 자연과의 조화가 우리의 강점을 어떻게 키우는지 깊이 있게 탐구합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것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연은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완벽한 예시입니다. 인간도 자연의 이러한 특성을 모방하여 삶의 변화와 도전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것은 마음의 평온과 안정을 가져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고요함과 평화의 공간을 제공하며 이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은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의 건강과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나무는 바람에 맞서기보다는 유연하게 흔들리며 생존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자연과의 조화는 인생에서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물질적인 것과 정신적인 것 사이의 균형을 포함합니다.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는 것은 우리의 강점을 키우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우리가 삶의 도전과 변화에 대응하는 방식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자연과의 조화는 강가의 흐름과 같아 부드럽게 그러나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간다. 이 인생에서의 균형은 나무의 뿌리와 같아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깊고 튼튼하게 지탱해준다. 유연함을 가진 사람은 강풍 속의 대나무와 같아 바람에 구부러지지만 결코 부러지지 않는다. 마음의 평온을 찾는 것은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경치와 같아 높이 올라가야만 그 아름다움을 볼 수 있다. 지속 가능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계절의 변화와 같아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변모한다. 옛날 어느 마을에 다섯 명의 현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각자가 가진 특징은 마을 사람들에게 큰 교훈을 주었죠. 첫 번째 현인은 내면의 평화의 대가였습니다. 그는 항상 차분했고 마을의 크고 작은 소동에도 불구하고 결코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폭풍이 몰아쳤을 때 모두가 혼란에 빠진 가운데 그는 차분하게 차를 마시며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평온함에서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두 번째 현인은 끈기와 인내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마을의 높은 산에 올라 매일 새벽에 해가 뜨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그의 인내와 노력은 마침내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어내며 마을 사람들에게 인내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세 번째 현인은 자기 인식의 교사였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잘 알고 있었으며 자신의 재능으로 마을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자신이 잘 할 수 없는 일을 고집하지 않고 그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 기꺼이 맡겼습니다. 네 번째 현인은 지혜로운 결정의 본보기였습니다. 마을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 그는 항상 복잡한 상황을 단순하게 만들며 현명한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현인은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했습니다. 그는 마을 곳곳에 나무를 심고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방법을 마을 사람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의 노력으로 인해 마을은 더욱 아름답고 평화로워졌습니다. 이 다섯 명의 현인들은 각각의 특징으로 마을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었고 마을 사람들은 이를 통해 진짜 강한 사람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이 재미있는 에피소드는 우리에게 각 특징이 어떻게 삶을 풍요롭게 하는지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진짜 강한 사람의 다섯 가지 특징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어떻게 구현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재미있고 의미 있는 예입니다. 우리가 함께 탐구한 진짜 강한 사람의 다섯 가지 특징을 통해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 이러한 특징들을 발견하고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고 끈기와 인내를 발휘하며 자기 인식을 깊게 하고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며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여정에서 많은 성장과 발전이 있기를 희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이러한 특징들로 더욱 강하고 아름다워지기를 바라며 이 여정이 여러분에게 큰 기쁨과 만족을 가져다 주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인생의 비밀 공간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